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갤럭시 S25 울트라는 스마트폰 시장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합니다. 256GB의 넉넉한 내장 메모리와 12GB 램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6.8인치 대형 화면은 생생한 화질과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2640x1080 해상도는 선명한 영상과 사진 촬영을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들의 리뷰에서도 화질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터치감이 뛰어나고 속도가 빠르며 실리콘 케이스 증정 이벤트까지 더해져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성능과 화질, 터치감 모두에 만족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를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AI폰으로 스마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